읽어봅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아멘.
음, 본문 말씀은 세상과 벗하지 말라. 세상과 벗, 벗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말씀 중에 맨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은, 그죠? 세상과 벗하지 말아야 하는 일들, 음, 그런 것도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요. 삼 절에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사 절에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라. 어, 세상과 벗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벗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에 세상과 벗해서는 아니 된다. 그 팔 절 말씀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뭐냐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우리는 반대로 하죠. 자꾸 주 앞에서는 낮으려고 그러고 사람들 앞에서는 높이려고 그러고, 주 앞에서 그렇죠. 스스로 낮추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높이는 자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하는 것은 마귀 올무에 걸려 넘은 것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성산 사람들 앞에서 낮추는, 낮아지는, 예수님께서도 음, 성탄 가장 낮은, 낮아지는 자세로 오셨지 않습니까? 어, 세상 그 누구도 그런 곳에서 태어나지 않지요. 말구유에서. 그런데 예수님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셨다고 하는 것은 가장 낮은 자세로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 나그네 길 가면서 무엇을 가지고 있든지 어떤 환경, 어떤 처지에 있든지 간에, 그렇죠? 자신을 낮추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이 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휘할 수가 있죠. 더럽고 추악한 귀신 나는 그런 냄새가 아니라, 마귀들이 좋아하는 그런 냄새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향, 향을 내뿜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향수, 가장 세상에서 가장 향기로운 향수 좋아하지요. 향수들. 가장 세상에서 가장 좋은, 가장 향이 좋은 향수는 무슨 향수라고 그러죠? 그 발칸 산맥에서 나오는, 그죠? 그 발칸 산맥에서 나오는 음, 향수라고 합니다. 어, 그 장미에서 추출한 건데 가장 춥고 어두운 시간에, 그죠? 어, 한참 추운 시간, 그리고 어두운 시간, 밤에, 밤중에 한 열두 시부터 두 시 사이에 그 꽃을 이렇게 채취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가 추출한 꽃에서 최고의 향이, 최고의 향이 뿜어나오기 때문에 아마 그때가 그 시간이 가장 절정이나 보죠. 그 꽃 향기가. 그래서 그 시간에 밤중에 이렇게 그 꽃을 음, 채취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미향의 최고의 원액이 발칸의 장미이다. 어, 우리 그리스도의 향기 이 원액은, 향수의 원액은 발칸 산맥의 향수를 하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의 향기 원액은 어디일까요? 원액은 바로 예수님이 원액이 되는 것이죠. 그죠? 예수님이 원액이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생명들 위해서, 죄인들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생명을 내어줌으로 인해서 가장 아름다운 진한 사랑의 향수, 사랑의 향을 만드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장미가 새벽 자정 두 시에 가장 어두운 시간에, 그죠? 그 시간에 최고의 향을 내뿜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자신의 사, 자신을 몸을 내어줌으로 인해서 어, 사랑의 진액을 만드셨, 만드셨다. 사랑의 향을 만드셨다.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반드시 예수의 향기가 나와야 되는데, 어, 바로 주님 안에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겸손, 그죠? 겸손과 섬김의 향이 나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들의 가장 해야 할 덕목이죠. 살아가면서 혼자 살면은 뭐 겸손할 필요도 없고 섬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회, 사회 하면서 활동하면서 같이 어우러져가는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겸손해야 되고, 그죠? 또 섬기에, 섬겨야 된다. 그러면 그리스도의 향이 나온다. 무슨 향이 나올까요? 내 몸에서 뭐 향수처럼 냄새가 날까요? 그런 향이 아니죠. 장미는 몸에서 뿌리면 몸에서 뭐 장미향이 나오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 예수 향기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몸에서 그런 냄새 나는 것이 아니고 뭡니까? 겸손, 그리고 섬김, 겸손, 겸손이 낮아질 때 예수의 향기가 나오는 것이고, 또 말없이 섬길 때에, 섬길 때에 예수의 향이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겸손과 섬김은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힘으로? 예수의 힘으로. 그죠? 예수의 힘으로 겸손해지는 것이고 예수의 힘으로 낮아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인간은, 크리스찬들은 예수의 향기를 내품을 수가 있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살아가실 때 보면은 각색 병든 자, 고난당, 고난당하는 사람들, 사회로부터 소외당하는 사람들, 또 귀신 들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온전하게 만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치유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심지어는 죽은 사람도 살리기까지 하셨으니까요.
이런 놀라운 권능을 체험하고자 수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도 예수님의 뒤를 따라다녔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전하는 복음은 뒤로 한 채, 그죠? 어떤 그 체험을 얻고자 하는, 그래서 체험적인 신앙을 찾고자 하는, 그래서 예수의 뒤를 따라다니는 무리들처럼. 근데 그 무리들이 어떻게 변했습니까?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 호산나라고 소리질렀던 그 사람들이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렇고 소리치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우리가 예수 향기가 나타난다고 하는 것은, 그죠? 음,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귀신든 자를 쫓아내시셨습니다. 뭘 하기 위함인가요? 물론 그들을 불쌍히 여기, 여기시고 그렇게 하시기도 합니다만은 궁극적인 목적은 뭐예요? 복음을 전하기 위한 거거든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런 기사와 이적을 많이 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뜻은 복음이죠. 근데 우리가 지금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그 원뜻을, 복음을 뒤로 한 채 예수 믿음으로 인해서 어떤 신앙적인 체험, 그런 것만 강구하는, 그죠? 그, 그쪽으로만 더 많은 걸 생각하는, 그때 그 무리들처럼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주목할 수가 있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리라. 구 절 말씀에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아, 참 귀한 말씀이네요. 웃음을 애통하는 심정으로 바꿔야 되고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꿔야 된다. 뭘 하기 위해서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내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향을 전하기 위해서. 음, 심지어 예수님도 섬김을 받으려고 하지 않, 하지는 않잖아요. 예수의 그 생활할 모습 보면은 어디에서도 섬김을 받, 받아야 되겠다는 그런 대목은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하나님이시지만은 어, 인간들 섬기려고 하는, 제자들 발을 씻어주고 병든 자를 치료해주고 또 먹여주고, 이건 다 섬김의 자세 아닙니까? 하나님이시지만. 그래서 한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고 심지어는 잘 알다시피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까지 내어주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그죠? 예수님도 섬김을 받으려 하지 않잖아요. 그것도 우리 믿는 사람들이 섬김을 받으려 하면 되겠습니까? 섬기는 자세를 취해야 되겠죠. 섬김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죠? 그 예수님은 보면은 음, 겸손한 모습으로 자신을 낮추고 자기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은 전부 아주 뭐랄까요? 음, 진심으로 대해줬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 사람들 대할 때 진심으로 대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고, 그죠? 어, 예수님께 살 때, 살아계실 때 바쁘셨잖아요. 각종 질병 치료하실라, 말씀을 전하실라, 때로는 잡수시지도 못하고 주무시지도 못하고 그런 삶을 살지 않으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예수님에게 찾아온 사람들에게 귀찮다, 그런 내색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렇게 예수님 힘든 생활을 했지만 계속 그런 길을, 어려운 길을 걸으셨지만은 자신에게 자기에게 찾아온 사람들을 한 번도 귀찮다고, 힘들, 힘들다고, 귀찮다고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진정으로, 진심으로 많은 사람들을 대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주님은 한 영혼이라도 더 치료받고, 그죠? 한 영혼이라도 더 귀하게, 그죠? 천국길 인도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전혀 힘들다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육 절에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렀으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나님 제일 싫어하는 거 교만이잖아요. 교만은 뭐라고 그러죠? 넘어짐의 앞잡이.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하고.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하는 건 제일 싫어할 것 같아요. 낮아지는 거, 겸손한 걸 주세요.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신다고 했잖아요. 이 은혜라고 하는 것은 뭐 특별 은혜가 되겠죠. 하나 믿는 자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 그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예수 이 땅에 사시면서도 그렇게 큰 기사와 권능을 행하면서도, 그죠? 음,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은 여전히 아주 진한 사랑의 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려운 길을 걸어가면서도, 그죠? 바쁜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예수님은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사랑의 향, 그래서 예수님이 전하, 전하는 그러한 사랑의 향을 우리들도 사랑의 향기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음, 겸손과 섬김이 있을 때, 낮아지고 그럴 때, 그죠? 그럴 때 뭐가 있냐면, 그럴 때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이거든요. 어, 내가 말을 한다고 그래서, 말을 뭐 잘한다고 그래서, 많이 한다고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방법은 겸손과 낮아짐이죠. 우리가 겸손한 생활할 때 사람들의 어, 마음이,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어요. 내가 낮아질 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뭐 잘, 어, 이렇게 겉을 꾸미고 치장을 잘하고 뭐 말을 잘하고 뭐 그런다고 그래서 또 뭐 물질을 많이 준다고 그래서 만난 사람마다 뭘 사주고 뭐 선물해주고 그런다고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건 절대 아닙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겸손입니다. 내가 겸손하고 섬김의 생활을 할 때, 그럴 때, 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침에도 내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인간의 마음은, 크리스찬의 마음은 선해야 된다. 마음이 선해야 선한 말 나오고 선한 행동을 할 수가 있다. 마음이 악하면 악한 행동, 악한 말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입에서 악한 말 나왔다. 그러면 내 마음이 악한 거예요. 그래서 악한 마음에 있는 사람들은 악한 말이 나올 수밖에 없고 악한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마음이 선한 사람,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선한 말이 나올 수밖에 없고 선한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겸손해야 되고 선해야 되고 낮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 주님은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처지, 처지든지 간에 심지어 말고의 귀를 그, 그 잘라설 때 그 뭡니까? 귀를 대주고, 또 베드로가 칼을 빼려고 할 때 어, 저거 넣으라고 그러고 예수님 그러시잖아요. 그런 예수님의 행동, 겸손과 낮아짐의 행동, 그런 걸로 인해서 저 사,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는 것이지, 그 자리에서 그냥 뭘 어떻게 한다고 그래서 움직이시겠습니까? 되지가 않지요. 그래서 어, 우리 크리스찬들은 어떤 장소에든지 직장이든지 교회에서든지 어디서든지 사랑과 존경을 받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사랑과 존경을 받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밥을 많이 사주고 선물을 한다고 해서 사랑과 존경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우리가 어디서든지 존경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겸손해야 되고 낮아지는 생활을 해야 된다. 그리스도의 향이, 향기를 뿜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럴 때 사랑과 존경을 받는다. 오늘 본문 말씀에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리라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그죠? 음, 나보다 더 낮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나보다 더 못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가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잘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크리스찬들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으면, 예수님의 향기를 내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닮으면 예수의 향기가 나는 거예요. 마귀 닮으면 마귀 냄새가 나는 것이고, 예수님을 닮으면 예수의 향기가 나오는 것이고, 마귀를 닮으면 마귀 냄새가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향기를 낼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과 접붙임이 돼야 되고, 겸손해야 되고, 낮아져야 되고, 섬김의 자세를 가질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뿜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해오름선교방송 이틀째 오후 예배, 오후 예배 시간입니다. 이제 내일 하루 남았는데요. 어, 일월, 어, 올해 이십삼 년도 해오름선교방송 매달 한 번씩 하는 부흥성회, 이제 내일로, 어, 올해 마지막 부흥성회가 되겠습니다. 올해 이루지 못한 꿈, 그죠? 또 내년에 또 열심히 노력해서 더 배로 많이 꿈을 이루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향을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어린 소자의 말이라도 귀를 기울여 경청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나보다 학식이 부족하고 가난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섬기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최고의 겸손과 섬김의 본을 보이신 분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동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해오름 선교회 십이월 부흥성회 이틀째 마감합니다. 이제 내일 하루 남았습니다. 악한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 주시고 이 기도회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나를 넘어지게 하고 붙잡는 더럽고 추악한 마귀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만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아멘.